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침 찬양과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우리 하나님의 큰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우리가 이 아침에 주님의 이름을 기뻐하고 또 감격하며 찬양하고 주의 말씀과 음성을 듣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말씀 또 주님을 향한 찬양 이것 없이는 살 수 없는 사람들이오니 우리가 전심으로 주님을 예배하고 찬양할 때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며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뜻을 깨닫고 그 말씀 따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찬양과 말씀으로 한날을 시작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모두 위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양은 일어나라 주의 백성이라는 찬양입니다. 우리 찬양 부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사명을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일어나라 주의 백성 빛을 발하라. 주가 너의 영광으로 임하시리라. 일어나라 주의 백성 빛을 발하라. 주가 너의 영광으로 임하시리라. 온 세상이 온, 온 세상이 어둠 속에 헤매고 있지만 주가 너와 함께 계셔 회복을 명하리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백성이 너의 빛을 보고 사방에서 나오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백성이 자유함을 얻어 기뻐하는도다. 처음부터 합니다. 일어나라 주의 백성 빛을 발하라. 주가 너의 영광으로 임하시리라. 온 세상이 온 세상이 어둠 속에 헤매고 있지만 주가 너와 함께 계셔 회복을 명하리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백성이 너의 빛을 보고 사방에서 나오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백성이 자유함을 얻어 기뻐하는도다. 아멘. 아, 코드를 한 군데 틀렸어요. 네, 어, 오늘 이 찬양을 부르면서 아마도 거의 대부분의 어, 성도들은 금방 깨달을 겁니다. 아, 이 찬양이 어디에 말씀을 근거로 하는 찬양인가 하는 것을 다 알게 될 겁니다. 아, 그것은 이사야 육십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아멘. 아, 이 말씀이죠. 아, 일어나라 빛을 발해라. 왜냐하면 여기에 내 빛이 이르렀다는 말은 나의 빛이 임하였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너에게 빛이 임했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너에게 하나님께서 빛을 비추어 주셨다는 거죠. 그게 뭐냐? 여호와의 영광이 너의 위에 임하였다. 그러니까 너는 빛을 비춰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사실 우리는 빛을 비출 만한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들은 아니죠. 하지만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면, 우리 위에 임하시면 우리는 얼마든지 빛을 비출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마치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달의 이야기처럼 말입니다. 달은 밤중에 그렇게 환하게 빛이 나지만 사실 달 자체는 빛을 내지 못합니다. 다만 태양을 반사해서 태양의 빛을 우리에게 반사해서 보여주고 있는 건 거죠. 그러니까 달은 전혀 뜨겁지 않습니다. 태양은 몹시 뜨겁지만 스스로는 열을 내거나 빛을 낼 수 없죠. 하지만 태양이 있어서 태양의 빛이 비추니까 그 태양 빛으로 인해서 달이 빛나더라. 그것과 마찬가지인 거죠. 우리도 우리 자신으로 본다면 얼마나 연약하고 얼마나 부족합니까? 뭐 어디 하나 잘났다고 자랑할 만한 것이 없는 그런 참 부족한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면서 담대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은 그의 빛이 우리 위에 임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위에 임하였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위에 임하고 우리가 드디어 빛을 발할 수 있는 것, 도대체 그것은 뭘까? 아, 우리가 벌써 앞에 한번 생각했었지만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처럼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착한 행실을 함으로써 우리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아, 말하자면 하나님을 알고 보게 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 위에 빛이 임했다라고 하는 이 말을 들으면서 하나 드는 생각은 이겁니다. 왜 우리 위에 임하셨다고, 임하셨다고 그렇게 표현할까? 이것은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하실 때에 각 사람에게 머리 위에 불같이, 불같은 모양으로 임하시는 그런 장면이 떠오르게 됩니다. 아주 쉽게 말하면 우리 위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셨다는 것은 우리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더라 하는 말과 같은 말이라 여겨집니다. 그러니 여러분, 주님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대로 착한 행실을 보이며 살게 되고, 우리가 그렇게 착한 행실을 보이며 살게 될 때 비로소 우리도 또 사람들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더라는 것이죠. 이런 멋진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각자 있는 삶의 자리에서 또 직장과 우리의 사업터에서 우리를 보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성실하고 신실하게 따라 삶으로 하나님을 보여주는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빛을 비추는 사람이 되고, 그래서 우리 때문에 하나님께로 나오고 우리 때문에 구원의 은혜를 받고 우리 때문에 함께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일, 많은 사람들이 말입니다. 그런 일들이 속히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모두 빛인 줄로, 또 예, 어, 주님의 성령이 임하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들 위에 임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이 찬양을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일어나라 주의 백성 빛을 발하라. 주가 너의 영광으로 임하시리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주의 백성 빛을 발하라. 주가 너의 영광으로 임하시리라. 온 세상이 어둠 속에 헤매고 있지만 주가 너와 함께 계셔 회복을 명하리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백성이 너의 빛을 보고 사방에서 나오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백성이 자유함을 얻어 기뻐하는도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백성이 너의 빛을 보고 사방에서 나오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백성이 자유함을 얻어 기뻐하는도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에게 주의 밝은 빛을 비추셔서 우리에게 주님의 영광으로 임하셔서 우리에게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임재하여 주셔서 우리가 빛이 되게 하시고 빛을 비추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성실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삶으로 또 주님의 빛을 다른 사람들에게 비춤으로 인하여서 우리를 보고 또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구원의 은혜를 얻게, 얻게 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바로 그 일에 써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물론 우리가 잘되고 우리가 복받는 일이 굉장히 중요하긴 하지만 더욱 중요한 것은 우리로 인하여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것, 우리로 인하여 영혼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와 구원의 은혜를 받는 것이 더 중요한 줄 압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가장 중요한 일에 쓰여지게 하시고 우리가 이 가장 중요한 일을 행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도 그 영광의 자리에 함께 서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